지난달에 유지관리 기준이 변경되어 일정 조건만 갖추면 관리 주체의 자체적인 성능점검이 가능하도록 변경되었습니다. 특급과 고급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한 명씩과 성능점검용 계측기를 갖추고 있으면 성능점검업을 등록하지 않고도 자체적으로 성능점검이 가능하도록 변경된 것인데, 저희들은 이번 개정이 성능점검의 의미와 효용 가치를 현저히 떨어뜨리는 어처구니 없는 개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기계설비 유지관리자 수첩과 계측기만 있다면 성능점검을 알아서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을 누가 했는지는 모르겠으나 현재도 일부 불량한 성능점검 업체에 의한 부실한 성능점검으로 민원이 끊이지 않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불만이면 그럼 너희들이 한번 직접 해봐라는 것 이상도 이하도 아닌 무책임한 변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찌되었든 문제의 발단이 부실한 성능점검 업체들에 의한 것이라서 같은 성능점검 업체 입장에서 궁색한 항변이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렇게 기계설비 성능점검이 과태료를 피하기 위한 형식적인 서류 만들기 작업으로 전락하게 두는 것도 안타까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자체적으로 성능 점검을 진행해보고자 하는 시설에서는 현장에 계시는 분들과 함께 성능 점검을 진행하는 서비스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자체적으로 성능 점검을 진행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죠. 계측기 사용하는 방법도 그렇고 계측한 값이 적당한 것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것도 그렇고 보고서 작성하는 것도 처음 하는 입장에서는 그리 쉽지는 않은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성능 점검 전반적인 과정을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측기 사용법도 알려드리고 필요하다면 계측기도 임대해 드리겠습니다. 장비별로 계측기를 이용하여 점검하는 방법과 판단 기준도 알려드리고 장비별로 한 대 이상씩은 함께 점검을 진행하며 점검하는 방법도 실습도 시켜드립니다. 나머지 장비들은 직접 성능 점검을 진행해보세요. 저희들의 성능 점검 보고서 양식을 드릴 테니 직접 보고서도 작성해 보시고요. 부족한 부분은 저희가 채워드리겠습니다.
성능점검을 자체적으로 진행하는 것과 외부 성능점검 업체에 맡기실 때의 장단점이 있습니다. 성능점검을 자체적으로 진행해 보시면 본인이 다루던 시설에 대하여 좀 더 깊이 있게 이해하실 수 있게 되어 업무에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본인이 운전하던 시설을 본인이 성능점검까지 하게 되면 평상시 뭐가 잘못된 것이었는지 뭐가 부족한 것인지 객관적으로 판단하기는 어려울 겁니다. 제삼자의 시선에서 보면 다르게 생각될 수도 있는 것이지만 본인은 평상시 그렇게 늘 운전해 왔기 때문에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하기 때문이죠. 따라서 저희들은 가급적 성능점검 업체에 의뢰하여 성능점검을 진행하는 것을 추천드리지만 만일 자체적으로 성능점검을 진행하고자 할 경우 도움이 필요하시면 연락주세요. 저희들이 성능점검을 도와드리겠습니다.